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9월 14일 수요일 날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 어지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땅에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 이렇게 적으셨네요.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저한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매일마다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하늘샘 생각 아니에요? 네, 그분은 그 전광훈 목사님 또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 제가 주님께서 주신 부분을 전했을 때 댓글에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음성을 매일마다 들을 수 있어요? 매일마다 듣는 건 아닙니다. 그냥 365일 매일 저는 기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매일마다 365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이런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너는 늘 나에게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그런 딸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또 이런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세 전부터 너를 택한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앙생활 하고 나서 한 1년 정도가 지났을까요? 주님께서 내가 너를 세우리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보고 있는데 제 머리에 큰 남자 손이 제 머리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 그 느낌을 제가 받았는데, 그때 제 영적으로 영으로 느껴지는 것은, 아, 주님이 내 머리를 안수해 주시는구나, 이게 느껴졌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세우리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었고, 또 지나면서 계속 시간이 세월이 지나면서 주님께서는 저에게 말씀을 중간중간 해주셨죠. 연단하시고 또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또 훈련하시고, 이렇게 저를 또 이런 그릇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계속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그릇으로 사용해야 되니까 저를 연단을, 훈련을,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딸이 돼야 되니까 그만큼 기도를 계속 기도구를 팔 수 있게, 또 파게끔, 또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제가 시간을 지냈지요. 기도구를 팔 수밖에 없는, 또 파야 되는.
제가 연단받은 몸으로 참 연단도 많이 받았는데 이루 다 말할 수 없습니다. 참 너무 고통스러웠고 힘들었고 그 길을 다시 지나가라고 하면은 저는 지나갈 수 없겠다 할 정도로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길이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욥의 고난에 대해서 아시죠? 욥이 얼마나 고난을 받았는지, 욥이 고난을 받은 그런 아주 극심한 혹독한 그런 고난까지는 아니지요, 저는. 그런데 욥기를 읽으면서 그 세월을 저도 지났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아니 기도를 해야 내가 살 수 있는, 하나님을 붙잡고 그 세월을 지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시밭길, 어둠의 터널을 지났다는 것입니다. 그 세월을 지나고 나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드릴 때 제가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아, 왜 그렇게 그때 그 힘든 과정을 통과해야만 했었냐. 제가 이 부분 주님께 여쭈었을 때 그것도 다 나의 계획 속에 있었다. 너를 이렇게 이 그릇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계획, 또 그런 과정을 통과해야 되는, 또 그 세월 속에서 정말 그런 힘든 역경, 고난, 그걸 통해서 더 너는 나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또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이 있어야만 했었다. 그것도 다 내 계획 속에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그 하나님께 여쭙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또 어렵고 힘들다고 하시는 그런 분들 느껴지지요. 영으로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들 제가 또 중보기도 해드리고, 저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를 나눠드린다. 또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줄 수 있는, 또 그것을 받아서 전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제 그릇을 또 넓히는 그 과정, 그 세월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한국 땅에 하나님 뜻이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나라이다. 이 말씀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계획 속에 또 그 계획 속에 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있다고 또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주님의 계획 속에 너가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그 계획 속에, 하나님 계획 속에 제가 있기 때문에 또 있게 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 크신 하나님, 그 어마어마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저도 하나의 점일 뿐인 그냥 티끌과 같은 사람인데, 피조물인데 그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은혜를 갚아드리는 그 자리에 제가 늘 있게 또 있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게끔 저도 늘 애쓰고 힘쓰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하나님, 깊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자녀를 사랑하시는 마음, 그리고 저는 한 영혼이 지옥으로, 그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모습을 주님께서 보셨을 때 우시는 그 눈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다 모두 천국에 입성하시라고 이렇게 늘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저도. 아니, 이것이 쉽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동영상이 여러분들은 짧으면 10분, 길면 한 20분, 더 길면 30분 이렇게 들으시는데, 저는 이것을 늘 주님께 여쭈어야죠. 또 주님께서 주셔야죠. 저는 또 주님께서 주시면 또 받아서 그것을 잘 또 전해드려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 주셨을 때 제 감정, 그리고 주님이 또 느끼게 해주신 주님의 마음과 감정을 다 메모도 하고, 또 그때 그 상황 속으로 또 다시 들어가서 또 여러분들에게 구구절절 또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이고, 많은 애씀과 힘쓰는 많은 저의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저도 많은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저도 바쁘죠. 저도 생활이 있기 때문에 바쁜데 틈틈이 틈틈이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9월 14일 수요일 날 이 땅에 어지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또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 부분 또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전해드립니다. 태풍이 또 온다고 하지요. 그때 태풍, 그 11호 태풍이 막 온다고 할 때 제가 주님께 기도 드릴 때 주님께서 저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주님이 주셨던 거, 말씀해 주신 거, 또 성경 말씀으로 또 주시는 부분 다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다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 환상에서 어떤 것이 보여졌냐면 감자가 물 위에 둥둥 떠다닙니다. 물 위에. 제가 그 환상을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 보여주실 때 제 마음의 감정이 어떠했냐면, 야, 비가 많이 오나 보다. 비가 참 많이 내리나 보다. 보통 태풍은 아니구나. 제가 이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 어디 지역이 그렇게 수해가 많이 피해를 보는 그런 지역이다. 이런 부분은 글쎄요, 제가 어느 지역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옵니까? 이렇게 여쭤보지도 않았고, 아, 비가 많이 오는구나. 아, 많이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자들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계속 주님께 긍휼만을 구하는 그 기도를 했고, 그리고 태풍 그 힌남노 물리치는 그 대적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 태풍 힌남노가 이제 지난 그 구룡포, 그 경북 포항이죠. 구룡포 그 시장 그 화면이 나옵니다. 그 수해 지역으로 얼마나 이렇게 많은 피해를 받았는지 뉴스가 나옵니다. 유튜브에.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보니까 정말 감자가 물 위에 둥둥 떠다닙니다. 제가 놀랬죠. 왜냐면 너무 똑같아서. 주님께서 환상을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기도할 때 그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보여주신 그 환상과 너무 똑같은 것입니다. 구룡포 시장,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지역까지는 모르겠는데 구룡포 시장이라고 하는데 유튜브에서 그 장면이 나오는데 감자가 둥둥 떠다닙니다. 물 위에. 제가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죠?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날 거야, 어떠한 일이 있을 거야, 미리 보여주신 것이지요. 너무 똑같아서, 너무 똑같다 보니까 제가 어우, 세상에나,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나. 너무 똑같기 때문에. 거기가 경북 포항 구룡포 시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경북 포항 구룡포 그 시장이 작년에도 그런 일이 있었네요. 2021년 8월 25일 제가 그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2021년 8월 25일 포항 구룡포시장 12호 태풍 오마이스가 관통하면서 밤사이 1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진 포항 구룡포는 1년 만에 다시 큰 수해를 입었습니다. 1년 만에 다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내용이 있는 거 보니까 2020년 8월에도 그러면 또 구룡포 시장이 수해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2022년 언제 일어났지요? 이 태풍 피해가 구룡포 이 피해가 언제 일어났냐면 9월 6일 날 피해가 났네요. 9월 6일 날 2022년 9월 6일 날 또 11호 태풍 힌남노로 피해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2021년 8월 25일 날도 12호 태풍으로 오마이스가 관통하면서 밤사이 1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진 곳이 또 포항 구룡포라는 곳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또 연결이 되네요. 이 부분을 보면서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2020년 3월 1일 날 제가 주님께 여쭈을 때 그때 대구에 대해서, 대구도 경북에 있지요. 대구도 경북인데 대구에 대해서 제가 좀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왜 이 부분을 여쭈었냐면 우한폐렴 때문에 주님께 여쭈었다는 것입니다. 경북 쪽, 제가 그쪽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 전부터 보고 있는데 그 부산 2013년 10월 31일 WC WEA 부산 총회 있었죠. 경북 지역 또 경북 대구 어떤 부분이었냐면 이 부분 연결되니까 전해드리겠습니다. 2020년 3월 2일 날 제가 이 부분 여쭈었을 때 주신 부분은, 주님 지금 미국도 우한폐렴으로 요동이 치는가 봅니다. 우리 한국이 2020년 2월 25일 그때부터 우한폐렴이 창궐하게 됐지요. 우한폐렴은 언제까지 이 땅에 창궐하게 되는 건가요? 인간의 모든 제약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한폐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여쭈었을 때 주신 말씀은 이 땅의 모든 현상은 나의 허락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허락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전 세계가 나의 뜻을 거스린 죄이니라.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한폐렴은 나의 뜻을 거스린 죄값을 치르는 것이니라.
이 땅의 죄악은 나의 거룩을 쫓지 않는 너희들의 패역으로 이 고통이 임하는 것이니라. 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묻지도 않은 그 죄악도 여기에 속해져 있는 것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죠. 나의 뜻에 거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무사안일하다 이런 뜻은 무사안일하다 이 뜻은 아무런 일이 없이 편안하고 한가하다 이런 뜻이죠. 나의 뜻에 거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무사안일 할 수 없는 것이니라. 우한폐렴 또한 너희들이 나의 뜻에 거하지 않으므로 너희들이 죄값을 치르는 것이니라. 죄값을 치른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회개가 참 중요합니다. 회개가. 그때 대구가 우한폐렴으로 많은 확진 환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2020년 3월 2일 제가 주님께 여쭈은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대구가 이렇게 다른 지역보다 더 확진 환자가 발생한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대구가 유난히 더 우한폐렴으로 더 도시가 마비되고 피폐해졌습니다. 주님, 그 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거역하는 영, 나의 뜻을 거스리는 영이 나의 자녀들을 많이 미혹하는 영이 대구에 많다. 대구도 경북입니다. 경북지역. 경북이라는 곳입니다. 포항도 경북이죠. 경상북도. 대구도 경상북도라는 곳입니다. 대구교회, 신천지, 본부교회. 대구에 있네요. 제가 찾아봤는데 신천지가 대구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안동, 포항, 경주, 대구 다 경상북도네요. 그쪽에 사시는 분들은 어둠의 영들 파쇄하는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대적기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이 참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기도합니다. 이 지역을 놓고 특히 이 지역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너무 중요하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또 미군 부대가 있지요. 그래서 미군 부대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9월 15일 목요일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391원이네요. 1400원 돌파 직전이다. 지금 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이 땅에 어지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많이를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많이. 저는 이런 그릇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만세전부터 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선택을 했다 이런 말씀하셨고, 소식통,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또 전해드리는 그런 통로, 또 성경 말씀 보화를 캐내는 그런 자가 또 된다 이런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전해드리는, 하나님 뜻을 전해드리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세전부터 너를 선택을 했다, 택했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해하시지 마시고, 또 전광훈 목사님 사랑제일교회 그 부분 주신 부분 제가 전해드렸죠. 그랬더니 댓글에 별로 좋지 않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계셨는데, 저는 사람을 보고 온 자도 아니고 어느 특정한 교회를 보고 온 자도 아닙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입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사람을 보고 왔다면 이렇게 오지도 못합니다. 14호 태풍 난마돌에 대해서 이런 내용이 있네요. 일요일 18일 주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 19일 사이 제주도와 남해안, 영남 해안은 태풍 난마돌의 직간접 영향으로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는데요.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와 남해안, 영남 해안은 태풍 난마돌의 직간접 영향으로 강한, 강한 비바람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언제냐? 18일 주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 사이에. 현재 14호 태풍 난마돌은 일본 오키나와 동남 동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는데 9월 15일 날짜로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19일쯤은 일본 규슈에 상륙한 뒤 일본 열도를 따라 북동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줄 가능성은 낮아졌지만 연이어 북상하는 태풍의 남해상에는 계속해서 물결이 거세게 일겠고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태풍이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부분도 또 연결이 됐습니다.
끊임이 없네요. 중보기도 매일마다 기도하면서 끊임이 없구나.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 성병 역할 해야 되는 거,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냥 말로만 그냥 휴거된다, 휴거된다, 휴거될 거다, 언제 휴거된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를 주시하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나는 휴거될 거다, 휴거될 거다, 휴거된다. 이기주의자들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섰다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거라. 조심해라. 늘 겸손하거라. 이 말씀하신 것이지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돼. 나의 마음 가까이 가까이 나와야 해. 나와서 내 마음을 좀 물어봐. 내가 어디를 주시하고 있는지. 이틀 전인가요? 제가 이 부분을 더 깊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참 일상생활 삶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편안하게 이 삶을 유지하면서 올 수 있었던 것은 이 땅을 위해서 중보기도한 기도한 그런 자들 때문에 그러한 믿음의 선배님들 많이 계셨고 지금도 중보기도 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지요. 그런 귀한 분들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이 부분이 또 깊게 가슴으로 더 깊게 깨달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네, 그렇게 하나님이 느끼게 해주십니다. 온몸으로 깨닫게 해주십니다. 감사하지요. 아, 정말 감사하구나. 그런 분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온 것이구나.